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세상에서 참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참된 것을 찾게 되면 우리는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이시고 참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찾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번 하는 이야기이지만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 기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진리이시며 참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나의 삶 가운데 항상 찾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죄악 가운데 들지 않도록 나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